집회는 저녁 7시가 넘어서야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오늘 하루 8개 중대 800여 명을 투입해 질서 유지에 나섰습니다. 이 밖에도 각종 종교단체들이 기도회 등 삼행진을 벌일 예정인데요. 매우 혼잡할 것으로 예상되니 서울 도심에 진입하시는 분들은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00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1천만 기도대성회가 10월 28일 날 일요일 날 오후 3시에 광화문 사거리에서 대한문 앞까지 있습니다.
북한이 핵을 포기할 경우 미국인 가운데 77%는 북미 수교를, 54%는 경제적, 인도적 지원을 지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참여하셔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자유민주주의가 수호가 되고 북한의 핵이 먼저 포기가 돼야만이 선진 번영과 참된 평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북한의 핵이 포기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 위에 동성애가 사라지게 해달라고, 그리고 우상에 물러가게 해달라고, 그리고 잘못된 난민법, 이슬람이 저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거짓이 떠나가고 음행과 토색과 술 취함이 물러가고 정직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다같이 10월 28일 날 광화문으로 모이십시다. 오후 3시입니다. 그곳에서 만납시다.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1천만 기도대성회에 전 성도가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